네, 이제는 저희가 이제 전라도 광주로 여행을 한번 떠나볼
오.
아, 광주 한 번도 안 가봤는데 오늘 또
시간이 왔습니다.
네.
이렇게 가보, 가보네요.
갱수.
네, 저희 모교 일단 진만 초등학교라고 있습니다.
아, 광주 진짜 한 번도 안 가봤어요.
오.
진만초.
어.
네, 진만 초등학교.
네.
되게 친구 이름 같네, 진만이.
네, 그니까요.
네,
김진만.
오.
이야,
어?
오!
우와, 뭐야, 왜 이렇게 잘 돼 있어?
이야, 오랜만이구만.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좋아?
학교 컬러풀하네.
지은 지 얼마 안 됐어요?
자, 어, 여, 여기는 원래는 편의점이 없어요.
어, 저 알아요, 여기.
여기요?
네, 세븐일레븐 있고.
어떻게 알아요? <laughs> 저는 없었, 저는 없었어요.
어, 뭐 편의점 다 봐요. <laughs> 아.
아, 이게 최근이라 생긴 것 같은데 이게 또
네. 옛날로 가볼까요, 그러면?
슉.
옛날로 가보자면 원래는 여기가
원래는 뭐였어요? 십 년?
십 년.
또 다른 문구점인가? 아, 그, 아, 어, 금융가! 우와, 우와, 금융가! 와, 저희가 맨날, 저희가 맨날 시켜 먹는 <laughs> 일요일 아침마다 시켜 먹었던데요.
이렇게, 봐봐, 봐봐, 이렇게 된다니까.
근데 왜 금금용각이에요?
아, 이게 좀 겹쳐서 그런데
아, 겹쳐서.
아.
금용각이라고.
아.
근데 여기 팔백삼 호 여기 이쯤쯤에 제가 있었거든요.
어.
네.
봐봐, 다 이렇게 된다니까. <laughs>
이야, 진짜 신기하네.
야.
여기 또 뭐 건강 이런 게 있어서 여기 지나가다 보면은 또 한약 냄새가 좀 나요.
야, 이천십 년도면은 이때 승민 군이 초등학교 육 학년.
음.
네, 그쵸.
예.
여기가 또 저희 정문이고,
어, 진먼 끼맛, 끼맛, 아, 네, 자,
네, 꿈끼머
꿈끼
꿈끼 뭐
꿈끼맛 자랑대회네요.
자랑대회라고, 네, 한 번씩 했었죠.
네.
어, 저 친구 혹시 아는 친구예요? 저 친구?
어, 이 친구 좀 낯, 낯이 있긴 한데, 어,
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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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 어, 예.
하염없이 그 부모님 기다리시,
그렇죠.
약간 이름이, 이름이 예슬이었던 것 같기도 하고,
기다리고 계시네요. 아, 네, 막
어.
어, 네.
던지죠? 네.
<laughs> 그리고 저희 또
<laughs>
오, 참, 어, 뭔가, 오,
첨단 문구 바로 건너편에
어, 되게 뭔가
이름이 되게
이게 되게
뭐 많을 것 같아.
첨, 응.
철물점 같은 간판인데 문구.
첨단 문구 되게 이름이.
아니 원래 이런 데는 이런, 이런 데는 오락, 오락기 같은 거 좀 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맞아요.
이게 여기 앞에 이제 뽑기가 있고
아, 여기 있구나.
아.
여기 안에 들어가면 이제 오락기가 있어요.
뽑기가 있고. 아, 오락기가 안에
아,
음.
네,
있구나.
어, 실내 시설이었네.
그렇죠.
어, 네.
저희는 바깥에서 비 맞으면서 했거든요.
저도요. <laughs> 저 콩나물집에서 했거든요.
<laughs> 예.
그래서 여기서 불량식품 많이 사 먹었는데,
네.
부대 시설이 좋네. 네.
근데 솔직히 초등학생이 불량식품을 사 먹을 돈이 얼마 없잖아요.
네. 그쵸. 그
그래서 제가,
그렇죠.
저금통에 손 많이 댔죠. 네.
제가 그 바야흐로 초등학교 오 학년 때
네.
네.
잔머리를 굴리기 시작했습니다.
아, 어떡해요.
음.
그 학교에 그 버려지는 책들이 있잖아요.
어떻게요?
네.
어.
책들을 여기 밑에 있는 그 고물상으로 갑니다.
설마 폐지를?
<laughs> 어, 어, 태양자원.
<laughs> 여기 보면 고물상이 있어요. 네, 여기를 가게 되면은 이제 아저씨한테 책을 갖다 팝니다.
야.
오.
팔면은 이제 막 몇 킬로에 막 천 몇백 원, 막 이천 몇백 원씩 받아요.
우와.
어제 그렇게 바꿔가지고 위에 올라가서 여기서 사 먹고 했었는데
어.
음.
그걸 또 학교 선생님한테 걸려가지고
어.
어, 맛있겠다.
쌤이 또 저희 고물상가 찾아가셔서 아, 이런 거 애들한테 파시면 안 된다,
아.
어.
사면 안 된다 그러셔가지고 그때 이후로는 아예 못, 팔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음. 그래 되게
저기 삼, 삼겹살집 맛있겠다.
음.
네.
그 역시 되게 <laughs> 첨단이네요, 역시.
네.
야, 근데 이렇게 또 이렇게 첨단 문구점을 보니까
네.
그쵸.
문방구 하면은 게임도 있는데 저는 불량식품이 좀 최고라고 생각해요.
네. 아, 맞아, 맞아,
어,
아, 그쵸.
맞아, 맞아, 맞아.
불량식품 생각이 그렇게 나네.
그쵸, 그쵸. 문구점 하면은 그 알죠? 앞에 이렇게 딱 돼 있고 그 불량식품 막 팔고.
그쵸? 예.
보기만 해도
아, 여러 개 있고.
알죠?
설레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뭐?
첨단 문구를요?
뭘요?
네?
첨단 문구를.
첨단문구요?
아니요?
문방구 사장님 오셨나요?
우와!
불량식품.
우와! 야! 야!
와, 대박.
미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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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어.
네, 여러분, 추억의 과자가 도착했습니다. 이게 바로
오!
야.
알죠?
테이프!
와, 테이프.
테이프?
테이프!
어, 이건 처음 봤어.
테이프를 처음 본다고?
테이프를 처음 본다고?
야.
와, 팥!
와, 맥주 사탕, 맥주 사탕.
<laughs> 팥 두렁.
와, 이거 와, 진짜 좋아했는데.
와, 밭두렁, 밭두렁.
와, 꾀돌이, 꾀돌이.
<laughs> 꾀돌 깨돌이.
야, 이거 아빠.
아, 근데 근데
이거 좀 업그레이드 됐네.
이야.
근데 꾀돌이는 꾀돌이 같은 경우에는 이게 돈 주고 사 먹기가 좀
아, 그쵸.
맞아.
게임 해가지고 밑에 이렇게
어,
맞아요, 맞아요.
나오는 거잖아.
원조는 게임에서 이기면은 나오는 게 진짜 그 꾀돌이의 참맛이거든, 그게.
어, 맞아 맞아.
그쵸.
와, 나나콘.
<laughs> 아, 브이콘 브이콘.
V, 브이콘이라고도 했고, 예.
맞아, 맞아요.
음.
야.
야, 이거 뭐야, 월드,
와, 월드컵.
야.
와.
월드컵 막기차 콘.
이게 원래 월드콘도 있지만, 월드컵콘도 있지만, 그 신흥 쫀디기.
아, 이거 진짜
음.
분홍색에 설탕 발린 것도 있고 되게 많아요, 쫀디기.
좋아하는데.
쫀디기 좋아.
와, 지금 한번 맛보고 싶다, 이거.
야.
맥주.
이,
와, 와 먹어 먹.
꽃가마도 있어요, 꽃가마.
맥주 사탕 이거 막 먹어도 되는 건가요?
야.
아, 정말요?
야, 이걸.
어우, 잘 먹겠습니다.
쫀디기 쫀디기.
와, 허니버터 쫀디기도 있네.
그 혹시 알아? 분홍 색깔 설탕 발린 쫀디기?
예, 그게 그 신흥, 아, 차흥? 차흥인가 신흥이에요. 예, 도깨비 그림, 예.
아, 그 회사 회사가? 아, 그거 진짜 후라이팬에 구워 먹으면 맛있는데.
차흥, 차흥인가 신흥 맛 쫀디기 그거고.
콜라 사탕.
아,
와, 이거.
야,
그 사탕, 설탕 발린 거 진짜 맛있는데.
이거 보니까 진짜 저
맥주 사탕.
아우.
예전에 뽑기 하다가 꽝 나오면 이거 주셨는데.
첨단문고에서 먹었던 게 생각나네.
맞아.
이걸.
어우, 잘 먹겠습니다.
잘
아,
아우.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맥주 사탕이 거품 부분에 이게 혀대가지고.
어어, 그 톡톡톡톡 타오르는 거.
맞아요.
옛날에 알라딘 알아요?
이야.
알라딘? 옥수수 가루 있는데, 예, 이런
약간 이런 느낌이잖아요.
알라딘.
느낌인데 알라딘인데 초록 색깔 봉지에 그 지니가 이렇게 있고 그걸 이렇게 한 숟갈 퍼먹으면 진짜 달콤했어요, 그게.
와, 트위스트 이거는 요즘도 많이 찾아 먹죠.
음, 이거는 그리고 또 뿌셔뿌셔 문방구 뿌셔뿌셔가 따로 있던 거 알죠?
어, 어, 알죠, 알죠.
아, 알죠, 알죠, 알죠.
감자맛, 옥수수맛.
아, 뭔지 알 것 같아.
맞아.
알지, 알지, 알지.
난 불고기 맛 백 원짜리.
예.
야, 이 테이프 한번 드셔보실래요?
어우, 맛있죠.
어렸을 때 이거 어떻게 먹었는지 모르겠어.
아, 그게 원래 처음에 겉에는 딱딱해. 겉에는 버리고 시작하는 거야.
아, 그런가? 아, 아니 맛있나?
겉에는 그냥 어, 어, 아니 맛있어. 아, 줘보세요.
아, 이게 그거구나.
아, 그, 아, 아직 그 테이프 길이 짧네.
아, 전 친구 거만 먹어서 이거 생긴 거 못 봤어요.
어? 근데 요즘 거는 겉에도 안 딱딱하게 나온다, 야. 어, 요새 좀 잘 됐네.
음.
진짜 되게 맛이 되게 신기한 맛이었는데.
뭔가 진짜 테이프 같기도 하고.
이게 입에 넣으면 딱 녹잖아요.
이것도 입천장에 붙으면 굉장히 고통스러운 거 알죠?
아우, 알죠, 알죠.
맞아요. 안 떨어지잖아요.
아, 그쵸, 그쵸.
음, 어.
와, 초코비.
옛날에 그거 기억나요? 저희 한참 어렸을 때 뿌셔뿌셔 선전을 샤이니 선배님이 하셨어요.
아.
그래서 막 니킥 뿌셔, 팝핀 뿌셔, 웨이브 뿌셔,
팝핀 부셔.
뭐야.
krump 뿌셔 이거 따라하다가 뿌셔 뿌셔 많이 터뜨렸거든요.
아, 그쵸.
그쵸.
네, 아, 저는 저는 니킥 뿌셔로 가겠습니다. 니킥 뿌셔. 아, 좋아요.
아, 부셔부셔.
여기가 이제 저희 대문.
음, 정문이죠, 정문.
아, 대문 아야. <laughs> 정문, 정문.
<laughs> 대문.
네, 정문.
야, 집 진짜 크네요.
근데 여러분 혹시 어렸을 때 S보드 타보셨나요?
너 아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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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에스보다.
S보드 여기가 또 이제 이렇게 쭉 가다 보면은 이제 아파트 둘레로 이렇게 삥 돌 수 있는 코너가 있어요.
약간 경사졌네.
음.
그리고 어.
네. 그래서 저희가 어렸을 때 초등학교 삼 학년 때 여기다가 저희가 직접 트랙을 만들어 놓고 S보드 시합을 했어요.
음.
와, 진짜 근데 탈만하다, 여기.
이런 식으로. 네, 이런 식으로 쭉 가가지고 또 S보드 시합도 하고.
아, 벚꽃 폈네.
네.
네. 이런 데서 이제 S보드 딱 타면은 한 저 거리가 한 제가 봤을 때 대략 한 삼백 미터 정도 나오는 것 같거든요.
네, 꽤 길어요, 여기가.
어, 독이네?
아, 꽤 기네. 진짜 길다.
네, 진짜 길어요.
아파트 한 대여섯 채가 연결돼 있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나무 계단이 있죠.
와, 이거
여기 가끔 한 번씩 반딧불이가 있었어요.
네. 반딧불이?
진짜요?
어, 진짜 반딧불이가 있었어요.
에이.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에이.
너무 이거 아닙니까?
네?
너무 넣은 거 아니에요?
아, 아니요, 아니요, 진짜.
<laughs>
그리고 또 여기 정자에는 이제 그 학부모님들끼리,
아.
아.
어머니들끼리 모이셔가지고 만담회
음, 만담회.
음.
아, 근데 정자인데 그냥 벤치로 돼 있다.
하시고. 와, 롯데슈퍼.
와, 롯데슈퍼 진짜 오랜만이다.
맨날 여기 가가지고 엄마한테 과자 사달라 쫄랐었거든요.
어.
오.
여기로 또 가면은
아, 저 분양 받고 여기 막 부모학습 이래가지고 막.
음. 맞아요, 맞아요.
음,
어, 꾸러기 문방구는 안 갔나요?
와, 꾸러기 갔죠.
꾸러기.
꾸러기 갔죠.
아, 여기 인형 뽑기하고 막 게임기 많을 것 같아.
자, 여기 보시면 대상 피아노 음악학원. 제가 여길 다녔습니다.
어, 어, 박피아노는 안 가셨나요?
박피아노도 약간 여기서도 대결 구도였는데
아, 경쟁 구도.
음.
이, 이 당시에는 박피아노보다 대상 피아노가 좀 더 높았어요.
그쵸?
음.
높이도 있네.
네.
그리고 간판도 크고.
그래서 여기서 피아노를 한 그래도 한 삼, 사 년간 쳤었던 기억이 있네요.
음.
그리고 또 이렇게 앞으로 쭉 가다 보면 어, 여기는 어디야? 어?
처음 보는 곳인가요?
아, 잠깐만.
<laughs>
광주 사람 아니죠?
<laughs> 아, 갑자기.
아니, 이게 재밌네. 현대로 가서 이동했다가 연도를 딱 바뀌, 바꾸는 게 그게 재밌네.
네. 아, 그쵸.
현대로 가죠.
여기가 이천십 년이네.
이때 딱 초육이네.
아, 바, 바꿔줘, 바꿔. 이천, 이천, 어, 이천십구 년으로 딱 바꾸고.
이천이십 년. 아, 십구 년.
어, 중국어로 바뀌었어요. 영어, 영어, 영어 가르쳤는데 중국어로 바뀌었네요.
오, 중고로 바뀌었네. 야, 여기로 원래 들어가다 보면은 원래 이쪽쯤에
아, 다 이제 신식으로 바뀌었네.
이쪽쯤에 콩콩이가 하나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음, 한번 볼까요?
볼까요, 볼까요?
한번 봐볼까요? 이천십 년.
어!
우와!
어, 뿌뿌뿌.
우와, 콩콩이!
오,
콩콩이!
<laughs>
야, 우리 동네랑 똑같이 생겼다, 우리 동네랑.
맨날 놀던 우와, 콩콩이!
야, 여기 좀 좋게 돼 있다.
어, 되게 좋게 돼 있다.
우리는 약간 컨텐.
저희는 그냥 저희 나무 판자 이렇게 박아놓고
그렇죠. <laughs>
네, 저희는
꽁꽁 있어요.
근데 우리 동네도 저렇게 돼 있어, 비닐하우스.
네, 여기 안에 보면 또 막 슬러시도 팔고,
음.
그쵸, 그 주식굴.
네, 그리고
음.
긁어 먹는 거 알죠?
또
아, 승민이 형 집인가요?
<laughs>
네, 저희 집이죠. 아, 지금 또 이렇게 많이 바뀌었는데 이렇게 가다 보면
음.
주변에 대학교가 있나요? 오피스텔이 되게 많네.
이 주변에는 없어요. 근데 이 건물에 원래 제가 자주 다니던 미용, 오!
어, 이거 뭐, 뭐 하는 데지?
지금도 있어!
오.
저, 저, 장혜성 헤어클럽. <laughs> 어, 지금도 있으시네?
혜성 선생님.
야, 오래 하시네.
여기도 지금 뭐
오.
십구 년도 아닌가?
이때가 십 년도 때 있었는데
아닌가? 야.
음.
지금도 있네. 여기 사우나가 있었어요.
아.
어.
그래서 여기로 들어가서, 예, 여기 사우나.
아, 그런 애 있네, 사우나.
그래서 저희 아, 아버지랑 이제 딱 씻고 나와서 여기서 깔끔하게 머리 한번 딱 자르고.
뽀, 뽀광 스파네.
음.
네, 그때 제가 딱 이 스타일로 잘랐거든요.
<laughs>
<laughs> 까까머리로 이렇게.
아, 이게 대표적인 헤어스타일을 저기다 걸어 놓으셨네.
네, 네, 여기 이모가 저 스타일을 좋아하시더라고요.
시그니처, 시그니처.
네, 이모도 저 스타일이에요.
이모도 저 스타일이신가요, 혹시?
<laughs> 쇼컷이었어요.
<laughs> 아, 음.
야, 하나만 고집하시네.
네, 여기서 했었고
전문점이죠?
음.
이제 슬슬 이제 저희 중학교로 한번 가볼까요?
아, 네. 가주시죠, 중학교.
여기 있다.
신가중. 어, 이름이 되게 신기하다. 신가중.
어, 근데 학교 이렇게 안 하면은
학교가 주변에 진짜 많이 몰려있다.
그렇죠, 여기가 많이 있어서 다들 막 학교끼리 막 싸우기도 하고 <laughs> 그랬었는데.
<laughs> 참여했나요?
어, 그런 거 있잖아요. 막 파가 나뉘잖아.
네, 다니죠. 여기 보시면 또 저의 신창중.
어, 근데 다
오.
음.
신식이다, 학교가.
네.
어, 페인트 저자님이 오셨어요?
어, 이때는 십구 년도여가지고.
아, 그 이희영 작가님.
네, 어.
<laughs> 이거는 승민이 형도 모르는 일이에요.
어, 아, 아세요?
<laughs> 아, 십구 년도구나.
<laughs>
<laughs> 진행하시죠.
십구 년도면 저희 그때 네, 워너비 준비하고 있었죠.
어, 네.
<laughs>
<laughs> 야, 여기는 그래도 바뀐 게 별로 없네요.
음.
아, 이거 아니, 이거 이, 이거 십구 년도예요.
옛날로 봅시다.
옛날로 한번 봐볼까요?
네, 승, 승민군이 중학교 다닐 때로.
옛날로 한번 보죠. <laughs> 아, 갑자기 바꾸니까 갑자기 그 학교 막 <laughs> 내려앉고.
어,
어,
십 년, 십
별로 바뀐 거 없죠?
와, 이거 왜 이렇게 좋아?
년도에는 육 학년이었잖아요.
네, 이땐 육 학년이었어요.
네.
네.
그러니까 다닐 때로 갑시다.
다닐 대로.
그땐
십이 년도
십이 년도.
이
십이 년도.
다녔죠.
학년 중이 중이.
네.
갑자기 와, 승민이 갑자기 나오면 진짜 웃기겠다.
아, 제가,
단풍이, 단풍이 씨지인가요? 저거 약간 뿌였네.
제가 또 이 길에서 그 한창 이제 제가 또 그 등하굣길을 <laughs> 자전거 타고 다녔었거든요.
네.
어.
그때 또 그 친구 때리고 도망가다가
음.
네.
그 자전거 바퀴 쓸려가지고 아직도 그
음.
음.
여기 다리에 흉터가 남아있거든요.
아, 벌 받은 거네요.
아유.
어.
아, 근데 저 꽃들이 왜 코팅이 돼 있는 거 같죠?
네, 제 티... <laughs> 어디요?
야, 이거 보다 그거 박제하려고.
아, 이거요? <laughs>
옛날 알죠?
아, 네네.
그 도감 같은 거 만드는.
아, 계속 저렇게 돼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어, 애플 유치원. 여, 여기도 이때도 우미 아파트 살았나요?
이때도 우미 아파트였죠.
음.
제가 다니, 제가 살던 곳은 신가동이고 여기는 신창동이어서 제 신창중학교였거든요.
네. 어.
음.
공부를 못했나 봐요. 집에서 멀어진 거 보니까.
아예 무슨 소리 하시는 거야?
<laughs>
네. 공부 잘하면 바로 앞으로 가는데.
<laughs> 아예 아니죠. 또 이제 쭉 가다 보면은 제가 자주 다니던 피씨방이 또 있어요.
어, 피씨방.
어, 피씨방.
중요하죠, 중요해요, 중요해요.
아, 중요하죠, 중요하죠, 중요하죠. 그게
중요하죠.
중요하죠, 중요하죠.
아지트거든요.
피씨방이 아주 중요합니다.
아, 피씨방.
아, 왜 자꾸 바닥을.
귀여가지고.
<laughs> 뭐 하는 거예요?
<laughs> 뭐 하세요?
여긴가요, 피씨방?
어디야? 여기 아닌데?
네.
아, 또 여기 고기 뷔페. 여기가 또 가격이 싸다 보니까 친구들하고 많이 먹었었죠, 가서.
아, 축구하고 와가지고.
네.
어, 여기 아까 그 헤어 아닌가?
<laughs> 오, 독도 참치.
네.
네, 이제 쭉 가다 보면 여기에
저 플레이 피씨방?
여러 개 있는 것 같아요.
힐링 피씨방이라고 있었을 거예요.
오.
어, 이름까지.
자, 한번 들어가서 봐봅시다.
혹시 허언증 있으신가요?
<laughs> 제가 잠시만요. 어, 힐링 피씨방이라고 있었는데?
<laughs> 꿈속인가요?
어, 왜냐면 제가 이 집, 집 동가리 생주도 기억이 나거든요?
야야야, 이게 십, 십 년도.
십 년도로 봐봅시다. 어?
<laughs> 어니 있으시네.
아, 지금 허니.
어, 이거, 이거.
청소거를 막걸리.
어, 이, 이거 기억해봐요.
어!
저, 이, 이거, 그, 잠시만, 이거.
<laughs> 와, 이거 한때.
네, 이거 생각, 계속 생각하고 있어요. 저 나중에 부산에서 보여줄게요, 이거. 그대로 보여줄게요.
<laughs> 어, 나도 보여줄 거라.
아니, 힐링 피씨.
청소거를 막걸리.
네.
혹시 힐...
어? 그럼 제가, 제가 메가박스 피씨방인가 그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플레이를 힐링으로 읽었나? 아, 오케이. 메가박스 피씨방.
<laughs> 영화관 아닌가요?
그거 있나 한번 봐봅시다. 메가 피씨방인가 하나 있었을 거예요.
어, 까투리! 까투리!
<laughs> 아, 왜 까줄이 그렇게 반가워요?
아니, 쫀득이가, 아니, 쫀, <laughs> 아니, 쫀득이가 먹이 걸렸어.
아, 아.
오리궁뎅이.
어, 왜 와와하지?
와.
<laughs>
<laughs> 잠시만.
메가박스라며.
십이 년도 가봅시다.
야, 오백 원이야 저기. 와.
아, 웃다 담 걸렸어.
오, 메가박스,
메가박스!
어, 매워.
오케이.
메가박스 있네!
아, 아, 찾았다, 찾았다.
아, 여기 아주 추억 돋네.
음.
아, 웃다가 진짜 <laughs> 협폭 필 뻔했네. <laughs>
MOMO X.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잊지 마세요.